저는 지금 변화를 가지는 거는 반대입니다. 어, 좀 더 하반기를 두고 보시라고 권하고 싶거든요. 올 상반기 운세에서 직장 이직, 이사, 어, 자리 변동에 관한 문서는 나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움직일 수 있는 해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띠해에 쥐띠 음력 삼월에서 유월 상반기 운세는 어떻습니까?
보통 사주팔자는 정해져 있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런데 저는 운세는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생각이 바뀌면 운세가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운세를 보는 겁니다. 쥐띠 여러분들은 올해 나가는 삼재이기는 하나 올 상반기 운세에서 직장 이직, 이사, 어, 자리 변동에 관한 문서는 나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움직일 수 있는 해입니다. 음력 삼월은 엉덩이가 들썩거린다고 하니 변동을 가지시는 분들은 변동을 이미 가지셨을 것이고 아마 또 변동을 결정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. 혹여 아직까지 변동을 결정을 못 하셨다고 하면 또 주위 분들에게 또 자문도 한번 구해보시고 음력 사월까지는 어, 내가 원하고자 하는 변동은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. 음력 오월은 예민한 시기입니다. 금전과 인간관계에 다툼이 있는 달입니다. 지출에 관한 손실이 좀 있을 수 있는 달이니 지출에 대한 부분은 잘 관리하시라고 권하고요. 투자에 관한 부분은 지금 욕심내지 마시고 하반기 운세를 엿보고 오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인간관계에 다툼이 있습니다. 뭐 이성, 지인, 가족 간에 다툼이 있는데요. 올해는 나의 의사를 충분히 잘 밝히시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상대방을 배려를 해서 내가 좀 참고 넘어가지 하지 마시고 올해는 오히려 내 의사를 정확하게 밝히셔야 오해나 구설이 없는 달입니다. 혹여 결혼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예민한 시기이고 금전에 관해서도 예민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 금전 조심, 말조심을 유독 좀 더 잘하셔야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. 음력 유월은 변화로 인한 실수가 있는 달입니다. 어, 음력 삼, 사월에 뭐 이동을 하셨다고 하면 당연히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실수가 있는 부분이 있겠지요. 그러니 요령과 융통성을 잘 발휘하셔서 원래 쥐띠에 가지고 있는 재능을 잘 발휘하셔서 잘 유지하시길 권하고요. 만일 이때까지 어, 변화를 가지지 못했다고 하면 저는 지금 변화를 가지는 거는 반대입니다. 어, 좀 더 하반기를 두고 보시라고 권하고 싶거든요. 뭐 기회가 한 번만 오는 것은 아니니 어, 기회를 놓쳤다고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음 하반기 기회를 좀 더 엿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.